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82D 타입 아파트 실제 내부 소개드립니다. 82D 타입은 102동 1호 라인 15세대로 남동향 배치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현관 앞 침실 3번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3번 방에는 붙박이장이 기본 제공됩니다. 황금역 리저브는 총 9천만원 상당 혜택이 제공되는데요. 그중 인테리어, 가전 옵션이 다 제공됩니다. 복도, 바닥, 욕실, 거실 소파벽까지 대형 포세린 타일 시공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침실 2번, 3번 방은 대형 창이 설치되어 일조 전망이 좋습니다. 황금역 리저브는 황금역까지 5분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최대 10% 할인 분양가의 확장비, 중도금 대출도 없습니다. 입주기간은 최대 6개월으로 넉넉하고 계약금 5% 정액제로 부담을 덜었습니다. 거실 아트월은 유럽산 대형 세라믹 타일로 깔끔합니다. 남동향에서 보이는 황금네거리, 범어공원, 무학산 view가 좋습니다. 넓은 주방에 홈바 설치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황금역 리저브는 주방의 기본 제공 품목이 다양합니다. 비스포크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를 시작으로 희소가치 높은 세대 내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삼성전자 인덕션, 오븐, 식기세척기 무상 제공됩니다. 82D 타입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장점입니다. 싱크대, 아일랜드 상판, 세라믹 타일 시공으로 밝고 깨끗한 주방, AI 콤보 세탁기까지 풀옵션으로 가전은 TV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82D 타입 안방 붙박이장이 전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대형 창호 설치로 호텔과 같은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화장대, 에어드레서까지 제공되어 편리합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선착순 동호지정 상담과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1800-6188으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황금역에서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현장까지 직접 걸어서 몇 분이 걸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황금네거리에 대구은행, 삼성스토어, LG베스트샵, 국민은행 등 코너 대형 상가들이 있고 수성 SK뷰 지하의 홈플러스 등 생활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인근 상가의 병원, 헬스장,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황금네거리에서 황금역 리저브 단지가 보이는데요. 신호를 기다리면서 황금역 리저브 계약 혜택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양가 최대 10% 할인으로 낮아진 분양가. 두 번째, 계약금 5% 정액제 1차 500만원. 세 번째, 계약 안심보장제로 혜택 추가 시 소급 적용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입주기간 최대 6개월. 원하는 날짜에 이사 오시면 됩니다. 다섯째, 가전, 인테리어 등 9천만원 상당 무상 옵션 포함되어 있어 모델하우스와 실제 세대 내부가 동일합니다. 최근 범어동, 황금동 아파트는 실거래 신고가 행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범어 아이파크 1차 13억, 범어 에일리니뜰 10억 7천, 힐스테이트 황금엘포레 9억 1천 등 수성구 아파트는 계속 상승 중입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는 할인된 분양가 7억 5천 8억 7천 대로 수성구 황금동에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생각됩니다. 황금역 리저브는 지하 4층부터 최고 40층까지 고층 주상복합으로 아파트 34평형, 오피스텔 27평형 총 411세대 5개 동입니다. 아파트는 전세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선호하는 타입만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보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학교 배정. 초등학교는 황금초등학교 배정입니다. 차로는 2분, 도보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중학교는 황금중, 능인중, 동도중, 정화중, 오성중, 경신중 등. 고등학교는 능인고, 경북고, 정화여고, 경신고, 대구여고 등 수성구 학군 내 학교에 희망 지원 가능합니다. 황금역 리저브는 역세권, 학군 장점뿐만 아니라 인근 호재들도 많아서 입주 후 인프라가 더욱 좋아지는 입지입니다. 수성구청 신청사 이전, 통개발 마스터 플랜 수성지구 개발, 수성못 수상공연장, 수성브릿지 설치 랜드마크화 공사 등. 더 많은 내용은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됩니다. 이제 현장에 다 왔습니다. 황금역 신호에서 101동 입구까지 총 3분 11초 걸렸습니다. 반경 500m 내 여자 걸음으로 10분 이내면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황금역 리저브는 200m 내 5분 내 초역세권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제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전화주세요.